수2 중단원 마무리 95번, 1단원 95번. 보자마자 뭐 쓰고 싶다? 예, 샌드위치, 그죠? 이건 무조건 본능이에요. 그래서 x제곱 더하기 1분의 3x의 제곱 더하기 x 빼기 7. 여기에서 하나만요. 혹시라도 이렇게 문제에서 보시면은 뭐 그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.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막 따지고 이런 경우 있는데, 나누는 숫자가 양수든 음수든 상관없죠. 왜? 이게 양수였으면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될 거고요. 음수였으면 부등호 방향 다 같이 뒤집힙니다. 어찌됐든 끼어 있어요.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즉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보내버리면은 얘는 얼마였던 거니까 3이었던 거니까 중간에 끼어 있는 fx는 3으로 간다. 자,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답니다. 무한대로 갑니다. 그래서 얘는 뭐 1로 가는 거겠죠. 근데 1로 가는데 1에서의 좌극한 우극한 같으니까 뭐 f에, 왜냐하면은 t가 무한대로 가면은 얘가 얘는 1로 f의 1로 다가가게 되는 건데 요렇게, 그죠? 근데 이 그 1에서의 좌극한 우극한은 같으니까 얘는 생각할 필요 없고요. 그래서 마이너스 1이다 답해 주시면 되고요. 무한대로 갈 때 얘는 이제 3으로 가는 거잖아요. 그러면 3으로 가면은 얘는 3으로 가는데 좌측에서 다가가느냐 우측에서 다가가느냐에 따라서 다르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요럴 때 생각하시는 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t 대신에 내가 그러면은 무한대 큰 숫자를 갖다가 넣어 보시라는 거죠. 즉 한 100 넣어 보세요. 아니면 사실 10만 넣어 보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그렇지만은 100 정도 넣어 보시게 되면은 99분의 302잖아요. 그러면 얘는 3보다 큰 거에서 3으로 다가가는 거니까 아, 이 방향이구나. 즉 요때의 극한값은 얼마구나? 2구나. 그래서 최종값은 얼마다? 1이다. 결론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97번이요. x가 0으로 갑니다. 어쩌고 저쩌고요. 그 다음에 f의 x분의 1. 아, 이거 다항함수 fx. 이거는 조금 별로이겠네요. 별로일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일단 요 상황이면은 x분의 1을 갖다가 다항함수 fx에다가 내가 x 대신에 x분의 1을 잡아넣느니 x분의 1을 갖다가 다 t로 치환해 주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이거를 t로요. 즉 x는 t분의 1로 바꿔주시고요. x가 0 플러스로 간다라는 말은 t가 무한대로 간다라는 얘기입니다. 되셨어요? 요렇게 바꿔주시고 갈게요. 이건 비단 로피탈을 배우셨다 손 치더라도 이 방법이 맞습니다. <laughs> 나중에 해보시면 알겠지만. 자, 그래서 그럼 뭐 해야 돼? T의 3승 분의 1 더하기 t분의 1이었던 거고요. T의 3승분의 1 f의 t가 되게 될 거고요. 빼기 1 이렇게 되게 될 겁니다. 즉 t의 3승분의 이제는 t제곱 더하기 1 분의 t의 3승분의 ft 빼기 t 3승, 즉 t제곱 더하기 1분의 ft 빼기 T 3승 이 어디로 간다? 3으로 간다. 이렇게 되게 되는 거죠. 그러면은 ft는 fx는 3차고, 그죠? 3차이면서 최고차항의 계수는 1이었었어야 하고요. 그 다음에 2차항의 계수는 얼마여야 한다? 3이어야 한다. 이렇게 돼야 되는 거니까 fx는 갑시다. x3승 더하기 3x의 제곱 더하기 ax <laughs> 더하기 b다. 이렇게 갑시다. 자, x가 2로 갑니다. 2로 가주시면은 이제 여기에는 4, 4, 8, 분모 0 되니까 분자도 얼마 돼야 된다? 0 돼야 된다. 즉 8, 12, 2a 더하기 b가 얼마여야 한다? 0이어야 한다. 즉 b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0이어야 한다. 요렇게요. 이렇게 쓰겠습니다. 얘는 무조건 x2로 그 조립제법 돼야죠. 1, 3, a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0이었던 거고요. 즉 2로 1, 2, 5, 10, a 더하기 10, 2a 더하기 20, 0 이요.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얘는 얘도 잠깐만요. 2에 4에 마이너스면 되는 거죠. 최종적으로 쟤는 limit x가 어디로 갈 때? 2로 갈 때 x 빼기 4분의 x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a 더하기 10이다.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. 이제 x 대신에 맞죠? 큰일 날 뻔했다. 플러스요. <laughs> 자, x 대신에 2 넣어주시면은 6분의 아, 진짜 아슬아슬했다. 4, 4, 10, 14, 24, 24 더하기 a 나오겠네요. 요게 얼마다? 2다. 즉 a 더하기 24는 12다. A는 마이너스 12다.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아이고, 징글징글하네. 그러면 마이너스 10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12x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24가 되게 되니까 더하기 4로 이렇게 갈게요. 어우씨, 찝찝해. F1 값 음수 나오네. 마이너스 4요. 네, 그래도 중간에 실수 하나 잡았으니까 설마 더는 실수 없겠죠. 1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갖다가 뭐 그래서 어쩌라고. 콤마 1이고요. 요렇게 얘는 R이었던 거고요. 여기는 1이고요. FR, X 좌표를 갖다가 FR이라고 한답니다. 그냥 연립해야 되겠네요. <laughs> 자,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얼마다? 1이다 라는 놈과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 더하기 y제곱은 얼마다? R제곱이다. 요거 두 개 연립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빼기 해주시게 되면은 2x 빼기 1은 얼마다? 1 빼기 r제곱이다. 즉 2x는 2 빼기 r제곱, x는 2분의 2 빼기 r제곱, 요게 fr이라는 거고요. 그죠? x좌표를 저렇게 부르기로 했으니까. 그러면은 잠깐만, 아, 루트 2로 가니까 맞는 것 같네요. 그래서 limit X가 R이 루트 2로 간답니다. 그래서 4 빼기 R, 2 빼기 R제곱, 2 빼기 R 제곱 맞네. 2 더하기 R제곱. 왜? 2 빼기 R제곱으로 그냥 갑시다. 그리고 2분의 1 그냥 통으로 그냥 날려버리면 되는 거니까. 그러면 루트 2 넣어주시면 얼마다? 4, 8분의 1로 이렇게 결론 내리겠습니다. 왜 불안하게 태블릿이 이렇게 열이 많이 나죠? 자, 99번이요. 알파, 뭐, 왜? 이건 뭐 어쩌라고? 알파로 수렴하고 베타로 수렴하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는 1로 간다라는 거고, 알파 베타는 얼마다? 마이너스 6이다. 이거는, 그리고 알파가 베타보다 크고요. 뭐 물론 둘 연립해서 풀면 되는데 3이랑 마이너스 2인 거 아닌가? 네, 그렇게 갈게요. 그래서 알파는 <laughs> 3, 베타는 마이너스 2로 이렇게 가겠습니다. 맞죠? 3, 2. 예, 그 다음에 여기 더해주면은 1 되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갈랍니다. <laughs> 그리고 알파가 베타보다 크도록 이렇게 세팅해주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gx는 베타로 가니까요. 마이너스 6 더하기 2 분의, 조심해야 돼, 8. 아우, 찝찝해. 그래서 마이너스 2. 자, x 무한대로 갑니다. 무한대로 가니까 얘는 그냥 뭐 무한대분의 무한대고 1차분의 1차였던 거니까 2분의 6, 즉 3으로 간다. 요렇게 가주시면 되고요. 앞에 거는 마이너스 무한대입니다. 들어가 주시면서 마이너스 달고 들어가야 되는 거죠. 즉 마이너스 2분의 1로 간다. 요렇게 가주시면 되겠습니다. 되셨어요? 예, 그래서 뭐 1차로 나눠주시면서 마이너스 달고 간다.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2분의 5, 찝찝해. 예. 자, a는 얼마다? 1이다. 바로 나오고요. 그죠? 무한대분의 무한대, 2차분의 2차. 예, 그 다음에 x가 1로 갈 때 1 넣어주시면 분모 0 됐고요. 분자도 0 돼야 되는 거고, 즉 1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다. 즉 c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다. 즉 x제곱 더하기 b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1이 분자가 되게 될 거고요. 당연히 얘는 x 빼기 1로 인수분해가 돼야 되니까 x 더하기 b 더하기 1로 이렇게 인수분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밑에도 x 빼기 1로 인수분해가 돼야 되니까 2x 빼기 3이면 되나요? 체크 한번 해볼게요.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x, 예, 맞습니다. 요렇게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1 넣어주신, 즉 마이너스 1분의 b 더하기 2가 얼마여야 한다? 마이너스 3이어야 한다. 요렇게 나오게 될 거고요. b는 1이다. 요렇게 나오겠네요. C는 아, 왜 이렇게 찝찝하지? 그래서 ABC는 마이너스 2다. 왜 자꾸 음수가 나오죠? 불안하게. 예, 일단 수고 많으셨습니다. 여기 뭐 그닥 제가 로피탈을 써야 될 문제는 없었던 것 같네요. 예, 수고 많으셨어요. 2단원에서 뵐게요, 일단은.